와, 이거 되게 신, 신기한 질문이다.
음.
승관이는 엉덩이가 한 개라고 생각해, 두 개라고 생각해?
엉덩이가?
<laughs>
<laughs> 나도 지금
어, 어, 되게 좋다, 질문이. <laughs> 엉덩이가 한 개라고 생각하는 거야, 두 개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.
그러면 아씨 그 자꾸 구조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잖아. 골반에서 이렇게 이어져 내려와서
그렇지. 엉덩이가 그냥 엉덩이 이거지. 엉덩이 한쪽 한쪽인지.
그거 엉덩이랑 궁뎅이랑 그거 있던 있는데.
진짜?
어, 그러니까 엉덩이가 이거면 궁뎅이가 여기 <laughs> 그러니까 그런 게 있어.
음. <laughs>
엉덩이와 궁뎅이의 차이.
야, 엉, 그거 그렇게 찾아보자.
그래, 이거 <laughs> 엉덩이와 궁둥이 이런 차이 있잖아.
음.
그림 봐봐, 그림.
엉덩이가 위고 궁둥이가 어딨어?
어, 궁둥이가 아래.
아, 위, 여러분 위쪽 엉덩이가 엉덩이고요. 밑쪽 엉덩이가 궁둥이입니다.
그리고 그 합쳐서 볼기라고 한대.
음.
그 이렇게 튀어나, 그러니까 허리서부터 이렇게 튀어나온 그쪽을 볼기라고 하고 이렇게 막.
음. 음, 야, 근데 여기 뺨도 볼기라고 하지 않아?
음흠.
아닌가? 볼, 아닌가? 모르겠다.
어렵다. 엉덩이가 한 개냐고 두 개냐고?
음, 엉덩이가 한 개라고 봐, 두 개라고 봐. 밑이랑 위가 있죠. 윗, 윗 엉덩이, 밑 궁뎅이.
난 두 개, 난 두 개, 난 두 개.
알겠죠? 음, 음.
어떻게 보면 어. 그럼 몸에서 이렇게 나와서 이게 두 주...
<laughs> 두 주걱이야? <laughs>
그럼 손도 다 똑같은 거잖아. 손도 그걸 한 개로 따질 거면 다 한 개인 거지.
음.
몸에서 나온 거잖아, 이렇게.
아니지, 손은 두 개지.
그럼 엉덩이도 두 개지.
엉덩이 두 개지.
아이 뭔데 이게. 야, 질문한 사람 나와.
<laughs>
누구야?
아, 이거는 되게 유명한 건데, 빨대 구멍이 하나, 빨대 구멍이 두 개.
빨대 구멍 두 개?
음, 빨대 구멍이 하나인지, 깔- 빨대 구멍이 두 개인지.
와, 그러네, 이렇게.
음. 나는 근데 구멍은 두 개라고 생각해.
나도 구멍은 두 개인 것 같아.
어, 왜냐면 하나의 구멍은 두 개고, 그, 그냥 이어진 건 한 개지만. 그렇지 않나?
야, 진짜.